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뚜기 사골곰탕, 떡국용 떡, 대파, 후추, 달걀 2개를 준비해줍니다. 먼저 냄비에 사골곰탕을 부어준 후 가스레인지 불을 켭니다. 딱 1인분이라 저한테는 조금 부족하네요. 곰탕이 끓기를 기다리는 동안 대파를 썰어 준비해줍니다. 칼질이 서툴러 손등을 살짝 베이고 말았네요. 흐르는 피를 닦아내며 쓰디쓴 인생의 교훈을 얻습니다. 달걀을 깨트려 접시에 넣고 고루 섞이도록 휘휘 저어줍니다. 대충 곰탕이 끓기 시작하면 불려놓은 떡국용 떡을 곰탕에 넣어줍니다. 다시 한번 끓기 시작하면 썰어놓은 대파를 넣어줍니다. 저는 파의 쌉쌀한 향과 맛을 좋아해서 많이 넣어봤습니다. 딱 봐도 많죠? 풀어놓은 달걀도 바로 투하. 시판용 사골곰탕은 기본적으로 간이 되어 있어 딱히 다른 재료를 넣지 않아도 국물 맛이 진하게 납니다. 감칠맛을 좀 더 원하시면 다시다와 미원을 조금 추가하여 먹어도 좋습니다. 완성된 떡국에 후추를 원하는 만큼 넣어줍니다. 이렇게 쉽게 완성이 되었어요. 빠르게 먹어볼게요. 솔직히 5분 컷은 오바고 넉넉하게 10분 정도 잡으면 충분히 완성이 가능합니다. 간단하고 맛있어요.